안녕하세요 여러분, 온오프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건강과 환경을 모두 지키는 플로깅입니다. 조금은 생소한 주제일 것 같은데요. 같이 살펴볼까요? 플로깅이란 이삭을 줍는다는 뜻의 스웨덴어 plocka upp과 조깅을 합친 말로 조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운동을 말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흔히 줍깅으로 알려져 있기도 하죠. 2016년 스웨덴에서 작은 환경운동으로 시작된 플로깅은 SNS상에서 plogging, 1run1waste와 같은 해시태그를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가기 시작했는데요. 취미생활이나 건강을 위한 운동을 일상 속에서 환경보호로 확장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플로깅에 앞장서는 단체가 있는데요. 바로 지구를 청소하는 사람들의 모임 와이퍼스입니다. 와이퍼스에서는 플로깅과 함께 무포장, 제로웨이스트숍 방문 등 다양한 체험활동을 통해 환경보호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난 12월 29일 온오프에듀에서도 와이퍼스의 황승용 닭장님을 만나보았는데요. 블로그에서 확인해주세요. 이 영상을 통해 플로깅에 조금 더 관심이 생기셨나요? 나와 지구를 모두 지키는 플로깅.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온오프에듀에서 one day plogging 캠페인을 추천해드립니다. 프로필 링크를 통해 단 몇 번의 클릭으로 플로깅 캠페인에 함께 참여해주세요. 감사합니다.